안녕하세요. 빈항아리지조이입니다. 요즘 저는 세 번째 책을 쓰고 있습니다. 그간 제가 11권, 12권 정도의 12권의 책을 번역을 했고요. 영어에서 한국말로 <laughs> 번역을 한 책들입니다. 어떤 분들이 영어로도 번역을 하느냐, 한국어 책을 영어로도 번역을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제가 시도는 해보았지만 저도 또 은근히 완벽주의 성향이 있어가지고요. 좀 마음에 어렵더라고요. <laughs> 생각만큼 그렇게 영어가 만만치가 않고 영어 사람하고 산 지도 제가 20년이 넘었고 미국을 출입한 지도 20년이 훨씬 넘었는데도 아직도 이게 저의 모국어가 아니라서 그런지 어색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제가 편안하게 끝까지 혼자 마치는 것이 아니라 감수를 받아야 되니까 표현에 좀 한계가 많이 있고 또 단어도 굉장히 많은 단어를 제가 외웠지만 지난 20년이 넘도록 미국과 관련된 삶을, 연관된 삶을 살면서 많은 단어들을 암기했고 또 뉘앙스까지 많이 파악을 하게 되었지만 그래도 여전히 모르는 단어가 굉장히 많고요. 또 새롭게 알게 되는 단어가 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무지막지하게 많아요. 여러분들 한국에서 오래 사시고 한국말만 계속 뭐 평생 50년 이렇게 써도 그렇잖아요. 한국말도 왜 새로운 단어들이 계속 생기기도 하고 내가 몰랐던 단어가 막 떠오르기도 하고 출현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네, 언어를 한국어로만 번역을 12권을 한 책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책 2권을 제가 썼죠. 엄마 연습과 패밀리 스쿨 이야기 이렇게 2권을 썼는데요. 이제 세 번째 책을 쓰고 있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책 쓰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왜 그렇게 어려운 작업을 하느냐, 어렵다고 하면서 힘들다고 하면서 왜 하냐 <laughs> 그런 의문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책을 왜 진짜 저도 생각을 해봤어요. 그렇게 힘든데 정말 아이를 낳는 것과 같은, 출산을 하는 것과 같은 과정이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진짜 그렇거든요. 막 피를 짜요. 그리고 뭐 머리도 짜내야 되고 진짜 신체적으로도 힘들어요. 컴퓨터 앞에 계속 앉아가지고 타이핑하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것도 머릿속에 있는 거를 끄집어내가지고 타이핑을 하는 것도 힘든데 또 이게 또 잘 스무스하게 나오면은 좀 낫죠. 절대 과정이 그렇지가 않거든요. 굉장히 힘들어요. 또 다 썼는데 또 뒤집어서 또 갈아엎고 다시 쓰고 뭐 편집해야 되죠. 굉장히 그 과정이 힘들어요. 그런데 이 지난한 작업을 왜 하느냐?
며칠 전에 제가 인터뷰가 있었어요. 그래서 인터뷰를 했는데 제가 인터뷰를 할 때마다 동일하게 받는 질문이 있더라고요. 그 질문이 뭐냐면, 아니 그 육아하시면서, 그리고 우리는 홈스쿨링을 했잖아요. 그 바쁜 와중에 육아에만 치여서도 힘든데 또 홈스쿨링까지 했는데 그리고 사역까지 하면서 언제 책을 쓰실 생각이 있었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책을 쓰실 생각을 하셨습니까? 너무 힘들지 않으셨습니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질문들을 많이 받는데 이번에도 또 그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궁금해하시는 점이구나를 제가 드디어 깨달았어요. <laughs> 여러 번 질문을 받고 나서 드디어 깨달았는데, 제가 책을 쓰게 된 것은 일기를 계속 쓰다가 보니까 이제 이것이 저의 이야기가 책으로 나온 건데요. 그 과정은 그렇게 간단한데, 그러면 제가 다시 생각을 해봤어요. 책을 쓰려고 처음부터 책을 쓰려고 썼던 게 아니라 나의 이야기를 쭉 쓰다 보니까 그것이 이제 강의의 소재가 되었고, 그래서 세미나나 강의 같은 거를 하면서 이제 엄마들에게 제가 배운 거, 하나님 앞에서 배운 거, 살면서 배운 거, 이런 것들을 이제 나누기 시작했는데 그게 결국에는 이제 책으로 묶인 거잖아요. 제가 왜 쓰는지 이제 근본적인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나누려고 해요. 그리고 지금도 독서 영성 훈련을 하면서 엄마들에게 자꾸 쓰는 연습을 시키거든요. 그런데 제가 쓰는 연습을 통해서 이 영성이 깊어졌답니다. 그래서 자꾸만 쓰라고 하고 자꾸만 읽으라고 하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책을 쓰기 위해서 시작하진 않았지만 일기는 정말 목숨 걸고 썼어요. 그 이유는 일기를 쓰지 않으면 그때는 정말 살 수가 없었어요. <laughs> 교회도 잘 못 가잖아요. 아기가 어렸을 때는 교회도 잘 못 가죠. 교회 가도 예배에 집중을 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유아실이나 자모실 이런 데 들어가 있으면 이쪽에서 저쪽에서 막 한쪽에서 울고 난리죠. 또 조금 걸어 다닐 수 있는 애들은 애들이 왜 걸음이 조절이 안 되니까 쿵쾅쿵쾅 다니죠. 또 엄마들이 또 옆에서 속닥거리죠. 또 부부들이 대화 나누죠. 집중이 잘 안 돼요. 예배에 집중이 안 돼요. 그래서 어떤 때는 우리가 그냥 아예 막 수다를 떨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떤 분이 제가 그래도 기독교계에서 리더인데 예배 시간에 다른 엄마들하고 자모실에서 수다 떠는 거 보고 어떤 분이 시험에 걸렸다고 <laughs> 그런 얘기도 하셨는데요. 아니, 저희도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 또 예배가 너무 힘들다 막 이런 얘기를 하다 보니 해결책을 좀 마련하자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분은 이제 대화 내용을 몰랐으니까 좀 마음이 좀 어려우셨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런데 그분이 결국에 나중에 또 애기 낳아가지고 저희 자모실로 들어와서 저희한테 고백하면서 용서를 빌었어요. 이 아기 낳았던 때를 또 잊어버리고 얼마나 힘든지 잊어버리고 제가 그렇게 속으로 판단을 했어요. 이러면서 용서를 구하셨는데요. 그때 그렇게 영적으로 고갈될 수밖에 없고 육신적으로는 너무너무 힘들고 그랬을 때 제가 유일하게 저의 도피처가 되었던 것이 일기였던 것 같아요. 아이가 잘 때 틈틈이 애기 잘 때 엄마도 쉬어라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저도 쉬고 싶었는데 저는 낮잠 자는 것도 중요하지만 글을 쓰면서 제 마음을 어디다 좀 풀어놓고 쏟아내는 그런 시간이 좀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쫑알쫑알 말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지만 글로 쓰는 것이 저에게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었어요. 글로 쓰면 말로 이야기하는 것과 또 다른 어떠한 또 깊이가 있게 느껴지더라고요. 그게 이렇게 손으로 작업을 하면서 힘든데도 어떤 노동이 가미되는 그런 거라서 그런지 제가 글자 하나하나를 쓰는 게 어떤 느낌이었냐면 나의 마음이 정리되지 않은 나의 마음이 조각조각 흩어져 있는데 그거를 하나씩 하나씩 퀼트를 하듯이 맞춰서 꼬매는 그런 과정 같았거든요. 그래서 쓰기를 굉장히 열심히 했고요. 나중에는 이제 그것이 독서 영성 일기로 발전을 했어요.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서도 묵상을 쓰고 실제로 컴퓨터에도 쓰기도 하는데요. 저희가 노트가 굉장히 많아요. 나중에 노트를 한번 공개해 드릴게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쓰는 것이 저에게 너무 도움이 되어서 계속 쓰고 있어요. 그래서 독서 영성 훈련을 저랑 같이 하시는 분들은 매일매일 일기를 써요. 책을 읽고 한 구절을 뽑아내고 자기가 감명 깊었던 구절을 뽑아내서 그것이 왜 감명 깊었는지, 그리고 이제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생각은 어떨지 그런 것들을 적어보게 하거든요. 많은 성찰이 있는 것 같아요. 저만 일기를 통해서, 쓰기를 통해서 성찰을 얻은 것이 아니라 그 작업을 제가 시켜보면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도움을 받아요. 그래서 제가 책을 쓰는 데까지 이르렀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쓰기를 권해드려요. 특별히 심란하실 때, 속상할 때, 마음의 정리가 되지 않을 때, 혼란스러울 때 일일이 생각들의 조각을 좀 이렇게 공중에 둥둥 떠다니는 것과 같은 생각을 일일이 쓰고 나면 약간 좀 객관적으로 보게 되고 상황이 한 차원 더 깊이 보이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도 그래서 쓰기를 권해드립니다. 일기를 쓰세요. 그리고 묵상도 그냥 성경책 읽고 아, 너무 좋다, 은혜롭다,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 주신다 라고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 그걸 또 한번 적어보세요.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